오래된 책방은 골목 모퉁이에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붉은 벽돌로 지어진 이 층 건물 일 층, 낡은 간판에는 희미하게 한빛서점이라는 글자가 남아 있었습니다. 간판은 바람에 조금씩 흔들렸고 밤이면 가로등 불빛을 받아 더욱 쓸쓸하게 보였습니다. 주인 이정호 씨는 올해 쉰넷이었습니다. 키는 크지 않았고 언제나 단정히 빗은 머리에 낡은 셔츠를 입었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깊은 주름이 있었지만 손은 여전히 성실하게 책을 정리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이곳을 지켜온 사람처럼 책방의 공기와 섞여 있었습니다. 책방은 원래 그의 아버지가 운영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이곳에서 교과서를 사고 학용품을 챙겼습니다. 아이들은 시험 기간이면 문제집을 고르러 들렀고 학생들이 커서 성인이 되면 추억 삼아 다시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은 변했습니다. 대형 서점과 온라인 판매가 자리를 차지했고 작은 동네 책방은 점점 손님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정호 씨는 몇 년 전부터 수익이 크게 줄어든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전기세와 임대료를 내기조차 벅찼습니다. 하지만 쉽게 문을 닫을 수 없었습니다. 책방은 단순한 가게가 아니라 그의 삶과 아버지의 기억이 남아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날도 책방 문을 열자 먼지가 햇살에 떠올랐습니다. 책꽂이 사이로 바람이 스쳤고 오래된 종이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정호 씨는 익숙하게 걸레를 들고 책 표지를 닦았습니다. 손때 묻은 표지 하나하나가 오래된 친구 같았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문이 열리며 청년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대학생쯤 되어 보이는 얼굴, 어깨에 가방을 맨 모습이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어서 와요. 무슨 책 찾으러 왔습니까?
그냥 둘러보려고요. 요즘 이런 작은 서점 잘 없잖아요.
청년은 책꽂이를 따라 천천히 걸었습니다. 손끝으로 표지를 훑으며 멈추어 섰습니다. 표정은 호기심과 익숙하지 않은 낯설음이 함께 묻어 있었습니다.
혹시 이 가게 오래되었죠?
예, 아버지 때부터 했으니 거의 사십 년 됐습니다.
와, 진짜 대단하네요. 저희 부모님도 어릴 때 이런 데서 책 많이 사셨다고 하던데.
청년의 말에 정호 씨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대단하기보다 고집이라 불러야 맞았습니다. 하지만 그 고집 하나로 지금까지 버틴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손님은 더 줄었습니다. 정호 씨는 텅 빈 책방을 바라보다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책들은 그대로인데 책을 찾는 발걸음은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창가에 서 있던 청년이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사장님, 혹시 이 가게 오래 못 버티는 건 아니죠?
솔직히 말하면 힘듭니다. 요즘은 하루에 책 한 권도 못 팔 때가 많아요.
정호 씨의 목소리는 낮고 무거웠습니다. 책방의 조명 아래에서 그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청년은 대답 대신 책 한 권을 들었습니다. 오래된 시집이었습니다. 표지를 쓰다듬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이런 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온라인으로는 못 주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는 그냥 마음이 편해집니다.
정호 씨는 그 말에 잠시 멈칫했습니다. 편안하다니, 낡고 불편한 책방을 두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묘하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밖은 이미 어두워졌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책방 유리창에 비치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책방 안은 고요했고 종이 냄새가 더욱 짙게 퍼졌습니다. 정호 씨는 가만히 청년을 바라보았습니다. 이름도 모르는 그 청년이 책방에 다시 오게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쩐지 오늘의 짧은 대화가 앞으로 무언가를 불러올 듯했습니다. 그날 밤 정호 씨는 잠을 쉽게 이루지 못했습니다. 책방을 떠나야 한다는 생각과 지켜야 한다는 마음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낮에 만난 청년의 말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여기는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 단순한 말 한마디가 무너져가는 마음 속에 작은 불씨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책방은 여전히 고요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고요함은 점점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정호 씨는 전기세 고지서를 바라보며 이마를 짚었습니다. 붉은 글씨로 인쇄된 납부 기한이 곧 닥쳐오고 있었습니다. 가게 장부에는 빚과 적자가 겹겹이 쌓여 있었습니다. 매출은 거의 없었고 하루 종일 책 한 권 팔지 못하는 날이 더 많아졌습니다. 책방을 떠나야 한다는 생각이 자꾸만 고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문을 닫는다는 것은 단순한 생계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시간과 추억, 그리고 자신의 지난 세월이 함께 사라지는 일이었습니다. 정호 씨는 책장에 손을 얹으며 마음을 다잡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차가운 현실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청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는 낡은 가방을 어깨에 메고 땀이 맺힌 이마를 닦으며 들어섰습니다. 책방은 여전히 변함없이 조용했지만 청년의 발걸음만큼은 분주했습니다.
사장님 또 왔습니다.
정호 씨는 고개를 들어 청년을 보았습니다.
어서 와요. 오늘도 그냥 둘러보러 왔습니까?
예.
그런데요, 사장님, 진짜 괜찮으신 거 맞아요?
정호 씨는 웃으려 했지만 입술은 굳어 있었습니다. 결국 담담히 털어놓았습니다.
괜찮지 않습니다. 가게 사정이 많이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로요?
솔직히 말하면 이제 몇 달도 못 버틸 겁니다.
청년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책방을 천천히 둘러보던 그의 시선이 책 더미 위에 멈췄습니다. 오래된 책들이 빛바랜 표지를 드러내며 묵묵히 서 있었습니다. 청년은 손끝으로 책등을 쓰다듬었습니다.
이런 데가 사라지는 건 너무 아깝습니다.
아깝다는 말로는 해결이 안 되지요.
정호 씨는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날 이후 청년은 책방에 더 자주 찾아왔습니다. 책을 읽고 주인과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단골 한 명이 생긴다고 해서 현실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매출은 없었고 임대료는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어느 저녁 청년은 책방에 앉아있던 정호 씨에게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사장님, 혹시 작은 모임 같은 걸 열어보시면 어떨까요? 동네 사람들 불러서 독서 모임이라든가.
정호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람들이 책을 읽으러 올까요? 요즘은 다 핸드폰으로만 보는 세상인데요.
그렇다고 가만히 계실 순 없잖아요. 뭔가 시도라도 해봐야죠.
정호 씨는 대꾸하지 못했습니다. 청년의 말이 옳았지만 그는 이미 지쳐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도는 또 다른 실패로 이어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며칠 후 건물주가 책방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임대료 밀린 거 이번 달까지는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달부턴 저도 더는 봐드리기 힘들어요.
정호 씨는 머리를 숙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건물주가 돌아간 뒤 책방 안은 더 어두워 보였습니다. 조명 아래서 책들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정호 씨는 의자에 앉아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청년은 그 모습을 말없이 바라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사장님, 저도 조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돈은 많지 않지만 알바라도 하면서.
아닙니다.
정호 씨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제 몫입니다. 당신이 도와줄 일이 아닙니다.
청년은 답답한 듯 책을 덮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냥 이렇게 무너지는 걸 지켜보실 건가요?
그 말은 정호 씨의 가슴을 깊게 찔렀습니다. 그는 대답 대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가로등 불빛 아래로 사람들이 무심히 걸어갔습니다. 책방의 존재는 그들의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정호 씨는 집으로 돌아가면서 길게 생각했습니다. 정말로 책방을 지켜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지킨다고 해서 무엇이 달라질지. 하지만 청년의 질문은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무너지는 걸 지켜보실 건가요?
침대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책방을 지켜오던 시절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힘들어도 웃음을 잃지 않았던 모습, 손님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대하던 눈빛이 아른거렸습니다. 정호 씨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래도 뭔가 해봐야지요.
그는 속으로 그렇게 되뇌었습니다. 내일이 달라질 거라는 보장은 없었지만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면 책방은 더 빨리 사라질 것이 분명했습니다. 새벽이 다가오자 창밖 하늘이 조금씩 밝아졌습니다. 정호 씨는 의자에 앉아 메모장을 펼쳤습니다. 작은 글씨로 몇 가지 아이디어를 적었습니다. 독서 모임, 글쓰기 교실, 동네 아이들 대상으로 한 책 읽기 시간. 현실은 여전히 냉혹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는 희미하게나마 불씨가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책방의 문을 열자 차가운 바람이 먼저 스며들었습니다. 겨울로 들어서는 길목이라 더 그랬습니다. 바람은 책장 사이를 훑으며 먼지를 일으켰고 정호 씨는 습관처럼 마스크를 고쳐 썼습니다. 책 냄새에 묻은 오래된 곰팡내가 은근하게 퍼졌습니다. 며칠 전 적어 내려간 메모지는 여전히 책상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글씨는 번져 있었고 오래도록 미뤄둔 약속처럼 바래 보였습니다. 독서 모임, 글쓰기 모임, 아이들을 위한 책 읽기 시간. 그 몇 줄이 희미하게 자리한 채 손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장부 옆에는 고지서가 겹쳐 놓여 있었습니다. 붉은 글씨가 눈에 밟혔습니다. 외면해도 글자는 마음속까지 파고들었습니다. 그때 책방 문이 열리며 준호 씨가 들어왔습니다. 두툼한 외투 차림에 손에는 따뜻한 종이컵이 들려 있었습니다.
사장님 추우시지요? 커피 사왔습니다.
정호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은 짧았습니다. 종이컵에서 피어오르는 김이 잠시 책방의 냉기를 덮었습니다. 준호 씨는 계산대 옆에 앉았습니다.
그 메모 그대로 있네요.
그렇습니다.
왜 시작하지 않으십니까?
쉽지 않습니다. 사람 불러 모은다는 게 어디 말처럼 되겠습니까?
준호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책을 뒤적이다가 덮고 손끝으로 책등을 천천히 두드렸습니다.
가만히 계시면 더 빨리 무너집니다.
사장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정호 씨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장부 구석을 손끝으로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빽빽한 숫자가 이미 대답이었습니다. 며칠 뒤 첫눈이 내렸습니다. 골목은 금세 고요해졌습니다. 손님은 더 줄었고 책방은 더 썰렁했습니다. 난방을 아끼느라 히터는 켜지 못했습니다. 손끝이 시릴 정도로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그날 동네 도서관 앞마당에서는 작은 장터가 열렸습니다. 사람들은 웃고 떠들며 장바구니를 들고 다녔습니다. 아이들은 군밤을 먹으며 뛰어다녔습니다. 정호 씨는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돌아섰습니다. 발길은 책방 쪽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자 책방 앞 전봇대에 전단지가 붙었습니다. 새로 들어온 카페의 홍보물이었고 반짝이는 조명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달콤한 문구가 큼지막하게 쓰여 있었습니다. 정호 씨는 전단지를 떼어 내려다 말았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종이를 찢어도 현실은 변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며칠 뒤 건물주가 책방을 찾아왔습니다. 목소리는 냉정했습니다.
사장님, 이번 달 안으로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도 더는 어렵습니다.
정호 씨는 짧게 고개만 숙였습니다. 건물주는 차가운 발걸음을 남기고 돌아갔습니다. 책방 안에는 다시 침묵이 깔렸습니다. 준호 씨가 지켜보다가 말을 꺼냈습니다.
사장님, 저 돈 조금 모아둔 것이 있습니다.
크진 않아도 당장은 안 됩니다. 정호 씨는 단호히 잘랐습니다.
이건 제 몫입니다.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일입니다.
준호 씨는 답답한 듯 책을 세게 덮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쩌실 겁니까? 그냥 지켜보실 겁니까?
정호 씨는 두 손을 무릎 위에 모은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 방 안에는 냉기만 가득했습니다. 그날 밤 정호 씨는 집에 돌아와 아버지의 낡은 사진을 꺼내보았습니다. 책방 앞에서 웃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뒷면에는 책은 사람을 살린다는 문구가 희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정호 씨는 사진을 오래 바라보다가 이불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눈을 감아도 그 문구가 떠올랐습니다. 다음 날 다시 책방에 앉아있던 그는 메모지를 꺼내 글씨를 덧그렸습니다. 번진 자리에 다시 힘을 주어 적었습니다. 동네 아이들 책 읽기 시간, 매주 토요일. 희망이라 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작은 결심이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손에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불씨였습니다. 책방은 여전히 고요하고 차가웠습니다. 그러나 정호 씨의 눈빛에는 어제보다 조금 더 단단한 빛이 어려 있었습니다. 책방의 문을 열자 맑은 햇살이 길 위에 흩어졌습니다. 전날 내린 눈은 아직 다 녹지 않아 골목이 반짝였습니다. 차갑던 공기에도 묘한 따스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정호 씨는 천천히 셔터를 올리며 안쪽을 살폈습니다. 여전히 낡은 책장, 빛바랜 커튼, 히터조차 켜지 못한 냉기 어린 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손끝은 며칠 전과 달리 조금은 단단히 책상 위를 쓸었습니다. 책상에는 다시 정갈하게 정리된 메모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아이들 책 읽기 모임, 매주 토요일. 그 글씨는 덧그려진 흔적만큼 굳은 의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정호 씨는 그 종이를 눈앞에 오래 두고 바라보다 작은 알림문을 손수 써 내려갔습니다. 글씨는 서툴고 삐뚤었지만 또렷했습니다. 동네 아이들과 함께하는 책 읽기 시간. 토요일 오후 두 시. 그는 에이사 용지 몇 장을 붙잡고 펜을 움직였습니다. 알림문을 출력할 형편은 안 되었습니다. 그러나 손글씨는 오히려 따뜻했습니다. 정호 씨는 골목을 돌아다니며 슈퍼 앞, 빵집 옆, 그리고 도서관 게시판에 그 종이를 조심스레 붙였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길을 지나던 사람들이 무심히 눈길만 주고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사진에 적힌 글귀가 떠올랐습니다. 책은 사람을 살린다. 그 문장을 되뇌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며칠 뒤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정호 씨는 책방을 정리하며 시계를 자꾸 바라봤습니다. 두 시가 가까워지자 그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혹시 아무도 오지 않는 것은 아닐까? 괜히 헛된 결심은 아니었을까? 불안이 몰려왔습니다. 그때 작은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이 열리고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아이가 어머니 손을 잡고 들어왔습니다. 아이는 낯설게 책방 안을 둘러보다가 조심스레 앉았습니다. 뒤이어 두 명의 아이가 더 들어왔습니다. 동네 빵집 주인이 모자를 눌러쓰고 따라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정호 씨는 의자를 내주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목소리는 여전히 낮았지만 표정만큼은 부드러웠습니다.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이야기를 함께 읽겠습니다.
아이들은 수줍게 책을 받아들었습니다. 정호 씨의 목소리가 책방 안을 울렸습니다. 긴장된 톤이었으나 이야기가 흐르자 차츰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아이들은 중간중간 웃음을 터뜨렸고 어머니들은 그 모습을 보며 눈을 마주쳤습니다. 책방에 모처럼 온기가 퍼졌습니다. 첫 모임은 서툴고 짧게 끝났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아이들 중 한 명이 작게 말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와도 되나요?
정호 씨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입니다. 언제든 환영합니다.
그날 밤 그는 다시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장부는 여전히 무겁게 눌러 앉아 있었지만 마음속에는 작은 불씨가 켜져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소문이 조금씩 퍼졌습니다. 아이가 다녀갔다는 이야기, 책방에서 책을 읽어 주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동네 이웃들이 책방 앞을 지나며 한 번쯤 안을 들여다보기도 했습니다. 작은 변화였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는 분명했습니다. 준호 씨도 다시 찾아왔습니다. 책방 문을 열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사장님, 들었습니다. 아이들 모임을 시작하셨다지요.
정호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조금씩 해보려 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저는 사장님이 포기하지 않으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 말에 정호 씨는 잠시 시선을 피했습니다.
솔직히 두려움이 컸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웃는 걸 보니 그걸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장님, 이제 혼자가 아니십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기꺼이 돕겠습니다.
짧은 대화였지만 마음속 벽이 조금 무너졌습니다. 서로에게 남아있던 오해가 풀렸고 감사와 다짐이 담긴 눈빛이 오갔습니다. 이후 모임은 점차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한두 명이 늘어나고 부모들이 함께 책방을 찾았습니다. 때로는 책 대신 그림을 그리고 짧은 글을 쓰기도 했습니다. 웃음소리가 책방 천장에 닿을 만큼 커지기도 했습니다. 책방은 여전히 좁고 낡았습니다. 고지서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차갑던 공간에 사람들이 오가며 남긴 온기는 확실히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온기는 숫자로는 기록되지 않는 희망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모임이 끝난 뒤 한 어머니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사장님, 아이가 책을 싫어했는데 여기 와서는 다릅니다. 감사드립니다.
정호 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야말로 고맙습니다.
와 주셔서. 책방 문을 닫으며 그는 오랫동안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골목 가로등 불빛이 눈 위에 번졌습니다. 조용히 내리는 눈송이 속에서 책방 간판은 희미하지만 분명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정호 씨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 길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작은 불씨가 언젠가 큰 불빛이 될 것이다. 책방은 여전히 겨울 속에 있었지만 그 안에서 움트는 희망은 봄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봄이 오자 책방의 창문에 햇살이 오래 머물렀습니다. 겨우내 얼어있던 골목에도 초록빛이 번져나갔습니다. 아이들은 짧은 팔소매를 입고 책방을 오갔습니다. 웃음소리와 발자국이 나무 바닥에 잔잔히 울렸습니다. 정호 씨는 창문을 열고 바람을 들였습니다. 책 냄새와 섞인 공기가 훨씬 부드럽게 느껴졌습니다. 처음 아이들이 찾아왔던 겨울날을 떠올리면 믿기지 않을 만큼 따뜻한 풍경이었습니다. 책 읽기 모임은 어느새 자리를 잡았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아이들과 부모가 모였고 빵집 주인은 군고구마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도서관 사서도 가끔 들러 함께 앉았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던 어른들의 대화도 차츰 편안해졌습니다. 책방은 조용한 가게에서 마을의 거실처럼 변해갔습니다. 준호 씨는 여전히 곁을 지켰습니다. 그는 아이들과 어울려 책을 읽고 때로는 정호 씨 대신 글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사장님, 저 사실 처음엔 답답했습니다. 왜 아무것도 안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알겠습니다. 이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였다는 걸요.
정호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고마웠습니다.
끝까지 옆에 있어 주어서. 그 말에 준호 씨는 잠시 말없이 웃었습니다. 어느 날 모임이 끝난 뒤 한 아이가 책을 품에 안고 말했습니다.
저도 나중에 커서 책방을 하고 싶습니다.
정호 씨는 아이의 눈빛을 바라보며 가만히 웃었습니다. 아버지의 사진 속 문구가 다시 떠올랐습니다. 책은 사람을 살린다. 그 말은 더 이상 오래된 구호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눈앞에서 살아 움직이는 진실이 되었습니다. 고지서는 여전히 책상에 놓여 있었지만 무겁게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곁에 사람들이 있었고 작은 불빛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책방은 단순한 가게가 아니라 누군가의 기억, 누군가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정호 씨는 책장을 정리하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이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켜나가겠습니다.
창밖으로 저녁 햇살이 길게 드리웠습니다. 아이들의 발걸음이 멀어지고 골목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그러나 책방 안은 더 이상 쓸쓸하지 않았습니다. 남겨진 온기와 웃음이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우 씨는 알았습니다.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작은 불씨는 이미 꺼지지 않을 불빛이 되어 있었음을.